김해숙 선생님께서 신민아 배우님이 지금까지 작품에서 만난 딸들 중 가장 예쁘고 사랑스러운 딸이라고 표현을 해주셨는데 실제로 모녀 호흡을 보신 소감 어떠신지 두 분 말씀 궁금합니다.
아, 안 그래도 저희가 지금 영화를 보고 지금 막 밖에서 얘기를 나눴어요. 제가 아, 어, 많은 이제 뭐 엄마도 했고 했지만 아, 제가 정말 우리 민아를 정말 사랑하는구나 느꼈던 게 연기를 할 때, 어, 그 눈빛과 서로 그 통하는 감정이 그 배우를 떠나서 예, 정말 모녀 같은 예, 그런 감정을 서로 주고받는 거를 아, 제가 보면서 느꼈어요. 그래서 아, 정말 음, 조금 전에 민아야, 아, 널 만나서 어, 정말 진짜 우리 딸 같은 마음으로 연기를 해본 경험을 해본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예. 이게 제가 만족한다 그러면 좀 너무 좀 웃기는 <laughs> 얘기인 것 같은데, 아, 저는 음, 민아하고 이렇게 엄마로 만나서 이렇게 연기했던 게 어, 정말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. 예.
예, 신민아 배우님도 말씀.
아, 너무 솔직하게 얘기해. 괜찮아. <laughs>
아, 저도 저 역시 음, 사실 선생님이랑 연기하는 게 처음에는 좀 부담도 스럽고 잘할 수 있을까 긴장도 많이 했었는데 음, 첫 씬 찍고 선생님이랑 첫 씬을 찍고 물론 안 보이고 그런 <laughs> 상황이었지만 뭔가 이상하게 음, 엄마 같다라기보다 그냥 이렇게 같은 사람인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. 선생님도 저랑 되게 비슷한 어떤 본능적으로 느끼는 비슷한 류의 사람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. 그래서인지 편안함이 있었고 또 오랜만에 이렇게 영화를 보니까 그냥 선생님 덕분에 진주가 되게 사랑스럽게 그려진 것 같아서 저는 오늘 영화를 보고 선생님 덕분에 그 진주가 아무것도 안 해도 그 사연이 되게 묻어나고 그래서 지금 너무 <laughs> 감사함이 지금 마음에 있, 있어요. 그리고 선생님이 워낙 또 이렇게 편안하고 예뻐해 주셔서 그, 음, 네, 저도 현장에서나 어, 다 찍고 난 다음에 선생님에 대한 그 마음이 되게 가슴 깊이 있거든요. 그런 점들이 영화에 조금 어, 묻어나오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
네, 방금 이제 호흡에 대한 만족도는 말씀해 주셨는데 이제 워낙 관객들이 두 분의 모녀 호흡에 대한 기대가 크잖아요. 그래서 그 두 분 모녀만의 그 자랑을 좀 해주시면, 케미 자랑을 해주시면 감사하겠고, 그리고 황보라 배우님께도 질문을 드리겠는데 또 근래 또 좋은 소식을 발표하셨잖아요. 그래서 아무래도 영화에 대해 몰입이 조금 더 오늘 되셨을 것 같은데 거기에 대한 심경 언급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, 답변 주시면.
예. 아, 예, 그 케미는 음, 정말 어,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음, 정말 예쁜 딸이지 않았나. 예. 어, 영화를 보고 나서 만일 어, 조금 <laughs> 좀 이렇게 앞으로 나갈 수 있는 얘기지만 어, 마치 제 딸하고 한 것 같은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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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제가 그 박복자고 진주가 마치 제 친딸 같은 느낌으로, 예, 저희가 너무 케미가 좋았던 것 같아서 음, 좋았고, 그 다음에 현장에서도, 예, 저희가 서로 너무 닮은 게 많았기 때문에 아마 감, 감정이나 감성이나 또 저희가 그 느끼는 게 그 많이 비슷했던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저희가 더 좋은 모녀 호흡이 나오지 않았나 싶고, 또 이 자리를 또 빌어서 또 저하고 가장 또 많이 부딪혔던 게 저희 가이드 강기영 씨거든요. 예, 근데 어, 강기영 씨도 참 너무 편하게 연기 잘 해주시는 어, 배우분이라서 어, 참 좋은 케미로, 예, 끝까지, 예, 잘 재미있게 잘 어, 호흡을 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번 작품은 참 제가 복이, 예, 많았던 것 같아요. 예, 주위의 배우분들이 어, 너무 좋고 또 이번에 딸 하나가 또 생긴 것 같은 느낌? 예, 그 정도로, 예, 지금 너무 행복합니다. 네. <laughs>
어, 네, 저도 선생님 말씀처럼 예, 케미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. 어, 계속 저 마지막에 이제 선생님이랑 마주 보면서 어, 눈을 마주보고 연기했을 때는 음, 그냥, 그냥 눈물이 사실은 리허설 때부터 너무 나와서 감독님 좀 자제를 시키셨거든요. 그래서 조금 오히려 이렇게 꾹꾹 어, 참으면서 연기했던 게 오늘 영화를 보니까 그 감정이 되게 어, 오히려 <laughs> 좋았는데 그 정도로 선생님 이제 눈을 보면 뭔가 <laughs> 너무 네, 그냥 연기가 잘 나올 것 같은 그런 분위기가 <laughs> 형성이 돼서 케미가 너무 좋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
네, 모녀 간에 좀 더 친밀한 포즈 한번 네, 부탁드려도 될까요? 네, 감사합니다. 네.
내가 진짜 해보고 싶었던 거야.